여러분은 혹시 이런 경험이 있나요? 무엇인가를 말하려고 했지만 상대방이 당신의 말을 오해하거나 아예 듣지 않았던 순간들 말입니다. 가까운 친구와 이야기하다가, 직장에서 상사나 동료와 대화하다가, 가족과 다투는 중에 우리는 종종 이런 상황을 마주합니다. 내가 정말로 하고 싶은 말이 있었는데도 그 말이 왜곡되거나 상대방에게 닿지 않아 서로의 관계가 더 어긋나 버리는 경우 말입니다. 그 순간 우리의 마음에는 억울함과 답답함이 자리합니다. 나는 그걸 말하려던 게 아닌데 왜 저 사람은 내 이야기를 이해하지 못할까? 혹은 나는 정말로 최선을 다했는데 왜 이렇게 됐을까? 이런 생각들이 꼬리를 물며 우리를 괴롭히곤 하죠. 우리는 누구나 더 좋은 인간관계를 맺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우리는 종종 잘못된 방식으로 대화하거나 혹은 상대방의 말을 듣는데 서툴러 스스로의 진심을 잃어버리곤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야기하는 법, 듣는 법, 그리고 답하는 법. 이 세 가지를 통해 당신의 인간관계가 조금 더 나아질 수 있는 길을 함께 찾아보려 합니다. 몇 년 전 한 청취자가 사연을 보내온 적이 있습니다. 그는 평소에 인간관계가 원만하지 않아 늘 고민이었다고 했습니다. 직장에서 동료들과도 불편한 감정을 자주 느꼈고 가족들과 대화할 때도 싸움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았다고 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항상 제 생각을 솔직하게 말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사람들은 제가 하는 말을 받아들이지 않아요. 오히려 저를 무시하거나 때로는 오해를 하기도 합니다. 왜 그런지 도저히 모르겠습니다. 이 사연을 읽으며 저는 그에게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혹시 당신이 솔직하게 말할 때 상대방의 기분을 얼마나 고려하시나요? 그는 잠시 생각하다가 대답했습니다. 저는 제 입장을 말하기에 바빠서 상대방이 어떻게 느낄지까지는 생각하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이 대화에서 저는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법을 배우지 않으면, 듣는 법을 배우지 않으면, 그리고 올바르게 답하는 법을 배우지 않으면 우리의 진심은 전달되지 않을 뿐 아니라 관계마저 깨질 위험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제대로 대화하는 법을 배우지 못했을까요? 학교에서는 수학과 과학, 영어를 배우지만 정작 우리가 평생 동안 겪게 될 수많은 인간관계를 어떻게 다룰지에 대해서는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첫 번째 단계를 밟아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말해야 상대방이 내 진심을 이해할 수 있을까? 어떻게 들어야 상대방이 자신의 이야기를 안전하게 할 수 있다고 느낄 수 있을까? 그리고 어떻게 답해야 대화가 끝난 뒤에도 서로의 마음에 상처를 남기지 않을 수 있을까? 다음으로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마주할 수 있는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 이야기를 조금 더 깊게 나눠보겠습니다. 한 직장인이 자신의 상사와의 갈등을 어떻게 해결했는지, 그리고 한 부부가 오해를 풀기 위해 어떤 대화를 나눴는지 살펴보며 우리가 적용할 수 있는 교훈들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몇 해 전 한 직장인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상사와의 관계에서 늘 갈등을 겪고 있었습니다. 이 직장인은 성실하고 능력이 뛰어났지만 상사가 그의 의견을 무시하거나 그의 노력을 인정하지 않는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그는 상사에게 자신의 불만을 여러 차례 표현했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상사는 오히려 화를 내거나 아무런 변화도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상사와의 갈등을 어떻게든 해결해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그래서 친구의 조언을 받아 그동안의 대화 방식을 완전히 바꿔보기로 했습니다. 이전에는 자신의 억울함과 불만을 직접적으로 이야기했다면 이번에는 상사가 어떻게 느끼고 있는지 먼저 묻기로 했습니다. 그는 상사를 찾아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드리는 말씀은 단순히 제 입장만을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팀장님께서 어떤 점이 불편하신지, 어떻게 하면 제가 팀장님의 기대에 더 잘 부응할 수 있을지 듣고 싶습니다. 그 말을 들은 상사는 잠시 당황한 듯 보였지만 곧 마음을 열고 자신의 이야기를 조심스럽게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알고 보니 상사는 그의 업무 방식이 때로는 조직의 큰 그림과 맞지 않는다고 느꼈고 그로 인해 갈등이 생겼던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상사 역시 직장인이 얼마나 열심히 일하고 있는지는 잘 알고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이 대화는 그들의 관계를 바꿔놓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서로를 이해하지 못한 채 서로의 감정만 앞세웠다면 이제는 서로의 입장을 들어보는 기회를 가졌기 때문입니다. 이 사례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말하는 방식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명확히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그 직장인은 불만을 토로하기 전에 상사의 입장을 먼저 이해하려는 노력을 했고 그 덕분에 상사 역시 그의 이야기를 경청하게 되었습니다. 대화의 시작은 이처럼 상대방을 존중하는 태도로 이루어질 때 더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또 다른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한 부부가 있었습니다. 결혼 초기에는 누구보다 서로를 잘 이해한다고 믿었던 그들이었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대화의 횟수는 줄고 오해와 갈등만 쌓여갔습니다.
특히 아내는 남편이 자신의 이야기를 제대로 들어주지 않는다고 느꼈고 남편은 아내가 자신을 끊임없이 비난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어느 날 아내는 지인의 추천으로 한 대화법을 시도해 보기로 했습니다. 그 대화법은 단순했습니다. 상대방의 말을 그대로 따라 말하거나 그의 감정을 다시 확인하는 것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남편이 나는 요즘 너무 피곤해서 집에 오면 아무 말도 하기 싫어라고 말했을 때 아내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당신이 요즘 많이 피곤하구나. 그래서 집에서는 좀 조용히 있고 싶어 하는 것 같아. 이 간단한 방법은 남편의 마음을 열게 하는데 놀라운 효과를 발휘했습니다. 남편은 자신이 이해받고 있다고 느꼈고 점점 더 많은 이야기를 아내에게 하기 시작했습니다. 반대로 아내도 남편이 진심을 털어놓는 모습을 보며 그동안의 오해가 점차 풀리게 되었죠. 이 사례에서 배울 점은 듣는 방식이 대화의 결과를 크게 좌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의견을 전달하는 것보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충분히 들어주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특히 상대방이 자신의 감정을 이해받고 있다고 느낄 때 그는 더 솔직해질 수 있고 그로 인해 관계는 더욱 깊어질 수 있습니다. 앞서 이야기한 두 사례에서 보듯이 말하는 방식과 듣는 방식이 인간관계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이를 우리의 일상에 적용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은 상대방과의 대화를 시작하기 전에 명확한 의도를 갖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대화에 임할 때 자신의 감정을 바로 표현하거나 상대방의 잘못을 지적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접근은 대화를 시작하기도 전에 상대방의 방어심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대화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지려면 상대방이 자신을 안전하게 느껴야 합니다. 즉, 상대방이 비난받거나 무시당할 것이라는 두려움이 없을 때 더 많은 이야기를 털어놓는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대화를 시작할 때는 상대방에게 존중과 배려를 먼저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친구와 갈등을 해결하려는 상황이라면 나는 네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정말 궁금해. 또는 우리가 이 문제를 함께 풀 수 있으면 좋겠어. 라는 말로 대화를 시작해보세요. 이런 태도는 상대방에게 당신이 적이 아니라 동료라는 인식을 심어줍니다. 두 번째로 상대방의 말을 들을 때는 그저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감정을 읽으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상대방의 표정, 목소리, 말의 흐름 속에는 그들이 느끼는 감정이 담겨 있습니다. 이를 정확히 파악하면 상대방이 더 깊이 연결되었다고 느낄 것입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동료가 요즘 일이 너무 많아서 힘들어라고 말했을 때 그저 그렇구나라고 대답하는 것보다 요즘 많이 지쳤겠구나. 너무 바빠서 여유가 없는 것 같아 보여. 라고 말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이렇게 상대방의 감정을 정확히 짚어주는 말은 그들이 자신의 이야기가 온전히 받아들여졌다고 느끼게 합니다. 세 번째로 답하는 방식 또한 중요합니다. 상대방이 자신의 이야기를 끝냈을 때 그에 대해 공감하거나 적절한 피드백을 주는 것이 대화를 더 풍요롭게 만듭니다. 특히 상대방이 해결책을 찾기보다는 단순히 공감을 원할 때가 많습니다. 이럴 때는 네가 그런 기분이 드는 게 정말 이해돼. 또는 그 상황에서는 나도 너와 같은 기분이었을 것 같아. 와 같은 답변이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공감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상대방이 해결책을 원하거나 조언을 구하는 상황에서는 명확하고 실질적인 답을 제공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내가 그 상황이라면 이렇게 해볼 것 같아. 또는 이건 어떻게 보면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어. 와 같은 답변은 상대방에게 새로운 시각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대화 중에 우리가 자주 놓치는 부분은 침묵의 힘입니다. 때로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저 상대방의 이야기를 끝까지 듣는 것이 가장 좋은 대답이 될 수 있습니다. 침묵은 상대방에게 충분히 생각하고 표현할 시간을 주며 자신의 이야기가 더욱 중요하다고 느끼게 만듭니다. 이번에는 앞서 살펴본 원칙을 현실적으로 적용해 볼 수 있는 또 다른 이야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 대학생의 이야기인데 그는 친구와의 작은 오해로 인해 몇 주간 대화를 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 학생은 자신이 억울하다고 느꼈고 친구가 먼저 사과하길 기대했지만 시간이 지나도 아무런 변화가 없었습니다. 결국 그는 스스로 먼저 대화를 시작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친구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난번 일이 계속 마음에 남아 있었어. 너는 어떻게 느꼈는지 알고 싶어. 그 한마디로 친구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며 사과했고 그들은 오랜만에 솔직한 대화를 나눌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 사례는 대화의 주도권을 잡는 것과 상대방의 이야기에 진정성을 갖고 귀 기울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줍니다. 말하는 법, 듣는 법, 그리고 답하는 법은 모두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조화를 이룰 때 대화는 단순한 의사소통을 넘어 더 깊은 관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우리가 왜 이런 대화법을 쉽게 실천하지 못하는지, 그리고 이를 극복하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앞서 논의한 대화법을 쉽게 실천하지 못하는 이유는 몇 가지 근본적인 심리적 요인에서 비롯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흔한 이유는 자기중심적 사고와 방어적인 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기중심적 사고는 우리가 대화를 할 때 자신의 관점에서만 문제를 바라보게 만드는 경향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입장을 강조하거나 자신의 이야기를 더 많이 하려는 성향을 보입니다. 이는 상대방이 느끼는 감정이나 생각을 충분히 고려하지 못하게 만들며 결과적으로 상대방이 소외감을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부부가 경제적인 문제로 논쟁을 벌이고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남편은 내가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데 왜 돈을 아껴 쓰지 못하느냐고 말하고, 아내는 당신은 내가 얼마나 많은 책임을 지고 있는지 모른다고 반박합니다. 이러한 대화에서는 각자가 자신의 입장만 고수하며 상대방의 상황이나 감정을 이해하려는 시도가 부족합니다. 결국 대화는 문제를 해결하기는커녕 갈등을 더 심화시키는 방향으로 흐르게 됩니다. 또한 방어적인 태도는 우리가 상대방의 말을 올바르게 받아들이지 못하게 만듭니다. 상대방이 비판이나 충고를 할 때 우리는 본능적으로 자신을 변호하거나 상대방의 잘못을 지적하려는 욕구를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태도는 대화의 흐름을 막고 상대방이 자신의 감정을 온전히 표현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상사가 최근 프로젝트 결과가 기대에 미치지 못했어 라고 말했을 때 이를 개선의 기회로 받아들이기보다는 제가 얼마나 노력했는지 모르시는 것 같네요 라고 반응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반응은 상사의 의도를 왜곡하여 대화의 본질을 흐리게 만들고 결과적으로 신뢰를 약화시킵니다. 이처럼 자기중심적 사고와 방어적인 태도를 극복하려면 먼저 자신의 감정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대화 중에 자신의 감정이 강하게 올라온다고 느껴질 때 잠시 멈추고 지금 내가 느끼는 감정은 무엇이고 왜 이런 감정을 느끼는 걸까? 라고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이 과정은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상황을 더 명확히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상대방의 말을 적극적으로 듣는 자세를 기르는 것도 중요합니다. 상대방이 이야기할 때 그들의 말을 중단하거나 자신의 의견을 바로 내세우기보다는 끝까지 경청하고 그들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노력을 보여야 합니다. 네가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를 조금 더 자세히 들려줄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은 상대방에게 당신이 진심으로 그들의 이야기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신호를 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대화에서 더 나은 결과를 얻으려면 감정을 조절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대화 중에 감정이 격해질 때 그 순간을 의식하고 냉정을 유지하는 것은 갈등을 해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감정적으로 대응하기 전에 내가 이 상황에서 원하는 결과는 무엇인가? 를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이런 사고 과정은 충동적인 반응을 줄이고 더 성숙한 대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결국 대화는 단순히 말을 주고받는 행위가 아니라 상대방과 연결되고 공감하는 과정입니다. 우리는 모두 완벽하지 않으며 때로는 실수를 하거나 상대방을 이해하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더 나은 대화를 위해 노력하고자 하는 의지입니다. 다음으로는 이러한 원칙을 바탕으로 더 깊은 신뢰와 유대를 형성할 수 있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대화를 잘하기 위해서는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하는 기술과 그에 걸맞은 답변을 하는 능력을 함께 길러야 합니다. 이번에는 그 구체적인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상대방의 감정을 인정하고 공감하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사람들은 대화를 통해 단순히 문제를 해결하려는 것뿐만 아니라 자신의 감정을 이해받고자 하는 욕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그들의 말을 단순히 듣는 것을 넘어서 그들의 감정을 인정하고 공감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한 친구가 최근에 회사에서 너무 힘들어 라고 말한다면 그게 왜 힘든 건데? 라는 직접적인 질문보다는 너무 고생 많았겠다. 그런 상황이면 누구라도 힘들 거야. 와 같이 공감하는 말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반응은 상대방에게 내가 인정받고 있다는 느낌을 주며 대화를 더 깊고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두 번째, 질문을 통해 상대방의 이야기를 더욱 끌어내는 기술을 연습해야 합니다. 단순히 상대방의 말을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그 뒤엔 어떻게 됐어? 혹은 그런 상황에서 너는 어떻게 느꼈어? 와 같은 질문을 통해 그들의 이야기를 확장시키는 것입니다. 질문은 상대방에게 관심과 배려를 보여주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이며 대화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이어가는 중요한 도구입니다. 세 번째, 자신의 입장을 전달할 때는 나 전달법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부분의 갈등은 상대방을 비난하거나 책임을 전가하는 표현에서 시작됩니다. 이를 피하기 위해서는 상황을 자신의 감정으로 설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왜 그렇게 무책임하게 행동해? 라는 표현 대신 너의 그 행동 때문에 내가 조금 서운했어 라고 말한다면 상대방은 방어적인 태도를 덜 취하며 더 열린 마음으로 대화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네 번째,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반영하는 태도를 취해야 합니다. 즉, 그들의 말을 요약하거나 반복하며 확인하는 과정을 통해 상대방이 제대로 이해받고 있다는 확신을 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그러니까 네가 말하는 건 최근 프로젝트가 잘 안 풀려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다는 거지? 와 같이 말하면 상대방은 당신이 그들의 말을 진심으로 듣고 있다고 느낄 것입니다. 다섯 번째, 감정을 담은 대답으로 상대방의 말에 반응하세요. 그들이 슬픈 이야기를 한다면 그 말을 들으니 나도 마음이 아프다 라고 표현하고, 기쁜 이야기를 한다면 그런 일이 있었다니 정말 다행이야 라고 말하며 그들의 감정을 공유하세요. 이러한 감정적인 교류는 대화의 질을 높이고 상대방과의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듭니다. 여섯 번째, 상대방이 기대하는 답변을 고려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때로는 상대방이 해결책을 바랄 수도 있고, 때로는 단순히 공감과 위로를 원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그들의 말을 듣는 도중에 지금은 내가 어떤 도움을 주면 좋을까? 라고 물어보는 것도 효과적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대화는 단순히 기술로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 속에는 서로를 향한 존중과 이해, 그리고 함께 성장하려는 노력이 담겨 있어야 합니다. 우리 모두는 완벽하지 않으며 대화에서도 실수를 저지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실수를 인정하고 더 나은 대화를 위해 노력하려는 자세일 것입니다. 이번에는 이러한 원칙을 실제로 적용했을 때 어떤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할 수 있는지, 그리고 이를 통해 우리의 인간관계를 어떻게 더 풍요롭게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대화의 기술은 단순히 상대방과 마주 앉아 이야기를 나누는 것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삶 속에서 필수적으로 작용하는 인간관계의 핵심 도구이자 우리를 더욱 성숙하게 만드는 과정의 일부입니다. 이번에는 앞서 이야기한 대화의 원칙을 현실에서 적용했을 때 어떤 변화를 경험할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진심 어린 공감과 경청은 상대방의 마음을 여는 열쇠와도 같습니다.
한 예로 한 직장 동료가 프로젝트의 문제로 인해 고민을 털어놓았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때 너만 그런 게 아니야 라는 일반적인 말 대신 그 상황이라면 나라도 참 어려웠을 것 같아. 정말 수고 많았어라고 말하면 상대방은 자신이 이해받고 있다는 안도감을 느낄 것입니다. 이러한 공감은 상대방에게만 좋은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닙니다. 공감의 과정을 통해 우리 자신 또한 타인의 입장에서 세상을 바라보는 훈련을 하게 됩니다. 결국 이는 우리의 인간적인 깊이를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줍니다. 다음으로 질문을 통해 상대방의 이야기를 더욱 확장시키는 기술은 특별한 신뢰를 형성합니다. 예를 들어 가족 모임에서 한 친척이 최근에 시작한 취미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다면 그거 정말 흥미로운데 그걸 시작하게 된 계기가 뭐야? 혹은 그걸 하면서 어떤 점이 가장 재밌어? 라고 질문하면 그 대화는 단순한 정보 교환을 넘어 상대방의 삶에 대한 깊은 관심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나 전달법은 갈등을 예방하고 관계를 더욱 부드럽게 만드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한 친구가 약속 시간에 자주 늦는다고 느껴질 때 너는 왜 항상 늦어? 라는 비난조의 말 대신 너를 기다리면서 조금 걱정되기도 하고 시간이 촉박하게 느껴지더라 라고 말하면 상대방은 더 이해하고자 노력하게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은 대화의 기술은 단순히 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태도와 행동에도 변화를 가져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는 사람에게 자연스럽게 마음을 열고 그 관계를 더욱 소중히 여깁니다. 결국 대화는 신뢰와 연결이 다리 역할을 하게 됩니다. 또한 상대방의 감정을 반영하고 인정하는 과정은 우리 자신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한 사례로 직장에서 후배가 실수로 인해 실망감을 표현할 때 그 감정을 그대로 받아들이며 그럴 수 있어. 그 실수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야. 라고 말해준다면 그 후배는 자신이 위로받았다고 느끼며 더 열심히 노력하게 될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 자신도 누군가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뿌듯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화는 문제를 해결하는 도구인 동시에 서로를 이해하는 창문입니다. 이 창문을 통해 우리는 다른 사람의 세계를 엿보고 그들과 함께 삶의 풍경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가 얻는 것은 단순한 관계의 유지가 아니라 더 나은 인간으로 성장할 수 있는 귀중한 기회입니다. 이번에는 대화의 기술이 어떻게 일상의 어려움 속에서 우리에게 위로와 해결책을 제공할 수 있는지 더 깊이 탐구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대화의 기술이 우리 삶에 어떻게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는지 살펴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앞서 이야기한 모든 요소를 종합하며 이 기술들이 실제로 인간관계의 갈등과 오해를 해결하는데 어떤 역할을 하는지 구체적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한 중년 부부가 있었습니다. 오랜 결혼 생활 동안 그들은 서로의 말을 점점 덜 듣게 되었고 작은 갈등이 반복되며 마음의 거리가 멀어졌습니다. 어느 날 남편은 아내에게 너는 항상 내 말을 무시해라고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이에 아내는 나는 너를 위해 모든 걸 하는데 네가 날 몰라준다며 서로를 원망하게 되었죠. 하지만 이 부부는 대화의 방식을 바꾸기로 결심했습니다. 남편은 아내에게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며 내가 이야기를 할 때 너가 대답하지 않으면 내가 중요하지 않다고 느껴져 라고 말했습니다. 아내는 그 말을 듣고 그랬구나. 그런 기분을 느꼈다면 내가 미안해. 앞으로 더 신경 쓸게라고 따뜻하게 답했습니다. 이처럼 나 전달법과 진심 어린 경청은 그들 사이의 오해를 풀고 서로에 대한 신뢰를 회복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 이후 그들은 대화를 통해 작은 불편함도 바로 이야기하며 마음을 나누기 시작했고 결혼 생활은 더 이상 의무가 아닌 즐거움으로 채워졌습니다. 또 다른 예로 한 회사에서의 이야기를 들어봅시다. 상사와 직원 간의 대화가 자주 단절되고 서로의 의견이 충돌하는 일이 빈번하게 일어났습니다. 어느 날 한 직원이 프로젝트 회의에서 자신의 의견이 묵살되는 것 같아 불만을 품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용기를 내어 상사에게 제 의견이 왜 받아들여지지 않았는지 알고 싶습니다. 더 나은 방법을 배우고 싶어서요. 라고 정중히 물었습니다. 상사는 그 질문을 듣고 직원의 진심을 이해하며 너의 의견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짚었어. 하지만 이번 프로젝트에서는 우선순위가 조금 달랐던 것 같아. 다음번에는 내 의견을 더 깊이 검토할게. 라고 대답했습니다. 이 간단한 대화가 직원에게는 자신감과 동기부여를, 상사에게는 팀원에 대한 신뢰와 존중을 새롭게 심어주었습니다. 대화는 이처럼 단순한 말의 교환을 넘어 삶의 방향을 바꾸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대화의 기술을 배우고 적용하는 이유는 단순히 더 나은 말솜씨를 가지기 위해서가 아니라 인간관계 속에서 더 진실된 연결과 신뢰를 만들어가기 위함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대화의 기술은 결코 어렵거나 특별한 상황에서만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일상 속 가족과의 대화, 친구와의 만남, 직장 동료와의 회의에서 모두 적용될 수 있는 보편적인 원칙입니다. 마무리하며 이 대화의 기술은 단순히 말하는 법이 아니라 상대방을 이해하고 그들과 함께 성장하며 우리 자신 또한 성숙해지는 과정이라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나누는 모든 대화는 작지만 소중한 연결의 시작이며 그 연결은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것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이번 방송을 들으며 여러분의 대화 방식과 인간관계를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좋아요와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신다면 더 많은 사람들이 함께 이 지혜를 나눌 수 있습니다. 다음 방송에서는 보다 깊이 있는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 삶을 바꾸는 지혜입니다.